너무, 너무 오래됐어? 뭐라고? 노래가 너무 오래됐어?
응, 응. 그냥 처음에 써, 써고, 써고 바로 했는데 그래도 한 뭐, 다섯 번 올리더라, 이게 다.
그러니까 빨리 끝났다.
아, 그럼 이제 요약문 한 문제 봅시다. In a study, 어, 연구에서, 근데 어떤 대학교 연구냐면 스탠포드 대학교 연구에서 four year olds가 나왔는데 어, 이때 four 다음에 하이픈이 붙어 있잖아요. 이 하이픈이 있으면은 years가 나오면 안 됩니다. 만약에 하이픈이 빠졌다. 그러면 four years가 나와야 되겠지. 음. 그리고 four year olds 이게 지금 주어입니다. 어. 네 살짜리 아이들이 at a nursery school 하면 이제 어린이집이겠죠. 어린이집에서 네 살짜리 아이들이 were offered 동사 제공받았습니다. Offer 동사도 어, 원래 사형식 동사였는데 지금 수동태가 되면서 삼형식으로 바뀌었죠. 제공받았다. 어, 마시멜로 이 목적어입니다. 마시멜로를 제공받았다. 그리고 they, 그 아이들은 they는 역시 four year olds를 말하는 겁니다. 네 살짜리 아이들은 were told 동사 수동태니까 들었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말했다가 능동이니까 수동태로 되면 말하게 되었다가 아니라 들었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자, 그들은 that절을 들었습니다. told 뒤에 that은 생략이 됐죠. 어. 무슨 말 들었냐면 they could either 세모 옆으로 가서 or 세모 치면은 either A or B 때문에 A 하거나 아니면 B 하거나 A 또는 B 둘 중 하나를 할 수 있다는 말 들은 거야. 자, A를 보면 병렬 구조 때문에 eat 동사 나오면 or 뒤에도 wait 동사 나와야 되겠지. 먹을 수 있다. 마시멜로를 immediately 즉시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또는 wait 기다릴 수도 있다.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자, 근데 만약 if they 그들이 waited 동사 기다린다면 자, waited 밑줄 치고 무슨 법? 가정법입니다. 가정법. 따라서 어, 한 시제 이전 waited 써줬죠. 만약 그들이 기다린다면 to eat 어, 먹기 위해서 더 마시멜로를 먹기 위해서 기다린다면 이 to eat은 이거 목적어가 아니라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거 마시멜로를 먹기 위해 기다린다면 wait는 일형식 자동사. 예.
That sat before their eyes 가로묶고 마시멜로 꾸민다. That sat before their eyes 가로묶고 마시멜로 꾸민다. 이때 sat 동사는 여러분들이 sit 동사는 앉다로만 알고 있는데, 자, 여기에 lie 동사 이거 있다 있죠? 이것도 sit이랑 같은 뜻으로 sit도 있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sat을 해석할 때는 앉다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 있는 마시멜로야. 어디 앞에? 그러니까 여기서 sit을 뭐로 바꿀 수 있는 거야? lie로 바꿀 수 있는 거겠지. 근데 lie의 과거니까 lay로 바꿀 수 있겠지. lay로. 놓여 있는 마시멜로. 그다음 before는 여러분들이 before 하면 시간적으로 이전에라고 알고 있는데 before는 공간적으로 앞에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before eyes, before their eyes는 그들 눈앞에, 그 아이들의 눈앞에 있는 마시멜로를 먹기 위해서 만약 기다린다면, 자, until, until도 접속사 세모치고 언제까지? Experimenter returned. Experimenter는 실험 주체자지. 실험 주체자. 즉 연구원들입니다. 연구원들이 returned 되돌아올 때까지 기다린다면, 대략 about fifteen minutes니까 한 십오 분 정도 기다리면, 그럼 역시 뒤에도 가정법이니까 조동사 과거 would 플러스 receive 동사원형 나와야 되겠지? 그들은 would receive 받을 것이다. 뭐를? Two marshmallows, 두 개의 마시멜로를 받을 것이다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야, 너 기다려서 십오 분 정도 기다리면은 두 개 먹을 수 있어. 지금 당장 먹어도 돼. 그럼 한 개야. 이런 실험을 한 거예요. 월터 미셸, 아, 콤마 동격이죠. 이 사람은 psychologist 심리학자인데 어, 여기 주어입니다. 어떤 심리학자냐면 studying ing 동그라미 치고 psychologist 꾸며주면 연구하고 있는 심리학자야. 뭐를 연구하고 있냐면 delaying gratification. 이때 delaying은 gratification을 꾸며주죠. delaying 미루는 gratification 만족감을 연구하고 있는 이 심리학자는, 그러니까 만족감을 미루기, 만족감을 미루기, 만족감을 미루는 걸 연구하고 있는 심리학자야. 이게 뭔데? 만족감이. 마시멜로 지금 당장 먹고 싶잖아. 만족감을 지금 충족시키느냐 아니면 미루냐 십오 분 뒤로. 이거에 관해 연구하고 있는 이 심리학자는 had 동사 있었습니다. Three daughters, 세 명의 딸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딸들은 전부 어떤 딸들이었냐면 who attended the nursery school. 음. 자, attend 타동사이기 때문에 절대 attend 하면 to 나오면 안 됩니다. attend 참석하다, 다니다 라는 뜻이에요. The nursery school, 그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었던 세 명의 딸이 있었대.
땡땡. 즉, they, 그들과, 이때 they는 앞에 있는 three daughters가 되겠지. 그 세 명의 딸과 and their classmates, 그 어린이집 반 친구들이 participated in 동사 참여했습니다. 어디에? The study, 그 연구에. 여기서 participated in을 뭐로 더 바꿀 수 있을까? 바로 be involved in으로 바꿀 수 있겠지. 그러니까 과거 시로 쓰면은 were involved in 하면은 참여하다가 되겠지. 세 딸과 그 어린이집에 있는 반 친구들이 실험에 참여했습니다. Over the years, 여러 해 동안에, 몇 년 동안 그는 would ask 동사 물어보곤 했습니다. 이때 would는 뭐뭐 하곤 했다죠. His daughters, 그의 딸들에게 물어보곤 했대요. 누구에 관해서 물어봤냐면 about their friends, 친구들에 관해서 물어보곤 했습니다. And in doing so 괄호치고 in doing so. 자, in ing가 나오면 ing 할 때라는 뜻이야. 이때 doing은 do 밑줄 do 누구, 누구 대신하는 거야? 가연아, do는 누구 대신하는 거야?
에스크.
그렇지. 그렇게 물어볼 때, 친구들에 대해서 그렇게 물어보고 물어보고 물어볼 때 그는 detected 동사 발견했습니다. A relationship, 관계를 발견했대. 관계를. Between A and B입니다. 자, 그러면은 between부터 마침표 adolescence까지가 이 between 상관 접속사 절이 되는 거예요. An ability에다 A 능력과 and 뒤에 있는 excelling에다 B라고 적읍시다. excelling. excelling은 우수함, 뛰어남 이런 뜻이야. 능력과 우수함 사이의 관계를 발견했다는 거야. 능력과 우수함 사이의 관계. 자, 근데 어떤 능력이냐면 to delay, to가 ability 꾸며줍니다. 미루는 능력, 지연시키는 능력, gratification, 만족감을 미루는 능력. 언제? In preschool이니까 학교 들어가기 이전, 즉 다시 말해서 유아기를 preschool이라고 합니다. 유아기 때 만족감을 미루는 능력과 and be excelling, 우수함. 언제 우수함? In adolescence. 청소년기의 우수함 사이에 관계를 발견했다. 그러니까 얘가 어렸을 때 학교 들어가기 전에 미루기를 잘해. 만족 미루기를. 너 지금 이거 만족시킬래? 아니면 나중에 할래? 아, 저 나중에 할게요. 지금 공부할게요. 예를 들어서 그 학생은 학교 들어와서 우수했다라는 거겠지. 근데 미루는 걸 못한 애들은, 만족을 미루는 걸 못한 애들은 학교 가서 우수하지 못했다라는 관계를 발견했다는 거야. 만족감 미루기 능력과 우수함 사이에 정비례 관계를 발견한 거지.
미셸과 and his colleagues, 그의 동료들은 located 동사 찾았습니다. The participants, 그 참가자들을 in the initial study. Initial이라는 형용사는 초기라는 뜻이죠. 그래서 초기 연구, 초창기 연구에 그 참가자들을 찾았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track, to track, 추적하기 위해서. 근데 앞에 부사, more formally가 나왔죠? 보다 더 공식적으로 추적하기 위해서. Their progress, 그들의 발달을. 언제? As they matured, 괄호 묶고 그들이 성장하는 동안에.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네 살짜리 애들이었잖아. 네 살짜리 애들 있잖아. 얘네들한테 마시멜로 참을래 지금 먹을래를 실험을 다 했었지. 그리고 나서 십 년이 지난 뒤에 다 추적을 한 거야. 과연 참았던 애들이 학교에서 공부가 어느 정도 되는지 다 찾아본 거지. 다 찾아본 거지. 십 년이 지나고 나서. 왜냐면 주소 쓰고 이름 쓰고 다 하니까. 왜? 보다 더 공식적으로 음, 그들의 발전을 확인하기 위해서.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됐냐? 그 결과 they noticed. 그들은 알아차렸습니다. 이때 they는 미셸과 그의 동료들이죠. 뭐를 알아차렸냐? that절을 말입니다. 그럼 이때 that절이 결국 아, 실험 결과가 되겠지. The children 주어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 Who ate a single marshmallow right away. Who부터 right away까지가 children 꾸며주잖아. Ate 먹었던 아이들. 마시멜로 하나를 right away 즉시 먹었던 애들. 그럼 얘네들은 만족감을 미루는 능력이 없는 애들이지. 만족감을 미루지 못하고 그냥 마시멜로 먹고 싶으니까 지금 그냥 먹은 애들. 이 아이들은 likely to have의 동사 가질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Problems 문제들. 어떤 문제들? In the areas 영역에서의 문제들. 어떤 영역? 행동 영역, behavior 행동 영역, the friendship 우정의 영역, and attention, attention 주의 집중이죠. 주의 집중 영역에서 문제를 가질 가능성이 꽤나 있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아, 그러니까 만족감을 미루지 못했던 애들은 친구 관계 문제 있을 수 있고 주의 집중 능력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거야. 자, 근데 대조적으로 in contrast 세모 대조적으로 those who가 나오면 무조건 뭐라 해석했지? Those who는 뭐뭐 하는 사람들. 즉 those는 people입니다. Who부터 어디까지 묶어? 서연아, who부터 어디까지 묶어?
그치, gratification까지 묶어주면 되겠죠. 자, 어떤 아이들이냐? 어떤 아이들? Were able to delay gratification. 만족감을 미룰 수 있던 아이들. 참고 참고 참아서 영 분 다시 돌아와가지고 십오 분 뒤까지 참아가지고 두 개 먹은 아이들 있잖아. 더 큰 보상을 참아서 기다릴 줄 아는 애들은 had 동사 일 번 가졌습니다. Higher 에스에이티 scores. 더 높은 수능 점수를. 미국 수능이죠. And 그리고 coped 동사 이 번. 잘 coped 대처했습니다. better가 이제 coped를 꾸며주는 부사입니다. 잘 대처했다. With stress. 스트레스에 대해서 더 잘 대처했습니다. 그리고 형광펜은 당연히 어, 맨 마지막 문장 아, 쳐주면 되겠죠. those부터 스트레스까지 쳐놓으면 되겠죠. 당연히 앞문장도 똑같이 중요한 문장입니다. 앞이랑 지금 같은 내용이에요. 만족감을 미룰 수 없는 아이들은 어떤 문제 있었다? 행동 문제, 우정 문제, 주의 집중 문제 있었다. 만족감 미룰 수 있던 애들은 더 높은 학업 성적과 스트레스 관리 능력이 뛰어났다. 우수했다. 자, 그럼 요약문을 보면은 미션의 연구에 따르면 children, 아이들은 who could put off가 나왔는데 음, 여기서 이제 우리 미루다라는 동사 put off 같은 것 좀 적어볼까요? 미루다. postpone, delay, defer 전부 다 미루다라는 뜻이에요. 전부 다 지연시키다, 미루다라는 뜻이고 이 뒤에는 어, 목적어 나올 때 동명사가 나옵니다. 동명사가. 명사도 나올 수 있고 동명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아이들 중에 미룰 수 있던 아이들, 지연시킬 수 있던 아이들, 만족감을 음, their desire 이제 만족감, gratification을 desire로 바꿔 쓴 거야. 그들의 욕구를 미룰 수 있던 아이들은 보여줬습니다. 어떤 성취를? 더 우수한 성취를 보여줬다. 언제? In adolescence, 청소년기에. 자, while 반면에죠. 반면에, 반면에 those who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 sought instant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했던 아이들은 tended 동사 경향이 있었습니다. To have various troubles 다양한 문제를 겪는 경향이 있었다. 당연히 이 주제문 요약문입니다. 아, 그래서 이 글의 본문 맨 마지막 문장과 요약문이 같은 내용이죠. 아, 그래서 superior 들어가면 되고 satisfaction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삼 번의 보기 trivial이라는 형용사는 사소한, 뭔가 별것 아닌, 하찮은 이런 뜻입니다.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했던 애들은 문제가 많았다. 하지만 만족감을 미룰 수 있던, 욕구를 미룰 수 있던 아이들은 높은 성취를 가졌다. 우수한 성취를 가졌다.
뭐와 뭐의 관계다? 만족감, 미루기 능력과 청, 청소년 사이의 우월함 사이의 관계. 이렇게 오늘은 십오 강의 analysis 일 번까지 마치겠습니다. 야, 너네 보니까 커플룩이다 맨날. 어. 아. 야, 하연아 잠 많이 자고.
네.
음.